안녕하세요. 무늬동백나무 전문농장 솔빛식물원 정희성입니다. 한국 자생무늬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 열세 번째 살펴볼 주인공은 갓바위계 용암입니다. 용암을 갓바위계로 분류한 이유는 용암이 갓바위라는 품종에서 변이되어 발전한 개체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갓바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갓바위는 전남 진도산으로 연록색, 취록색, 백색이 어우러진 복륜무늬 기엽종으로 잎의 가장자리에 레이스를 두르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주목할 부분은 가장자리에 엷은 레이스 복륜무늬입니다. 이 부분이 발전하여 넓은 레이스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갓바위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무늬 동백나무의 오묘한 발전 과정에 절로 감탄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소한 무늬라도 얼마든지 멋진 무늬로 발전해 나갈 수 있으므로 허접하게 여겨지는 무늬라도 하찮게 여기지 말고 애정을 갖고 꾸준히 배양하시기 바랍니다. 갓바위는 김중영 씨가 명명했습니다. 참고로 갓바위는 영산강 하구의 해수와 담수가 만나는 곳에 위치한 바위로 천연기념물 제오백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해식작용과 풍화작용으로 인해 형성된 풍화열로 마치 삿갓을 쓴 사람의 형상으로 보인다 하여 갓바위라 불립니다. 이곳은 예로부터 입암 반조라 하여 목포 팔경 가운데 하나로 꼽히고 있는 곳입니다. 다음은 용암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용암은 갓바위에 비해 복륜의 테두리가 넓고 고정적으로 발현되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나온 얇은 복륜의 테두리라도 삽목이나 접목을 하면 용암 특유의 넓은 복륜 무늬를 가진 개체로 성장합니다.
용암은 갓바위를 배양하던 북두성 농원 최용문씨에 의해 개발되었고 명명되었습니다. 명명자가 거주하던 곳에 있는 용바위와 연계해 용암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용암의 모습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용암의 화려한 모습에 푹 빠져 보셨나요? 용암은 현존하는 기업 복륜 중 가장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백의 레이스는 보면 볼수록 감탄을 자아내기 충분합니다. 용암은 최근에 개발된 신품종입니다. 무늬동백나무 매니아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품종이며 저렴해진 무늬동백나무의 품종 중에서는 가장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귀한 품종이기에 많이 보급되지 못하고 매니아들 사이에서 고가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충분한 삽수가 확보되지 않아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지 않은 관계로 삽목묘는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다행히 북두성 농원에서는 비교적 많은 수량의 용암이 배양되고 있으며 작년 가을부터 삽목묘도 배양에 들어간 만큼 구입을 원하는 분들은 북두성 농원으로 연락하시면 구입이 가능할 것입니다. 신품종 무늬동백나무 용암에 대한 의문이 좀 풀리셨는지요? 한국 무늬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을 밝히기 위한 솔빛식물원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무늬동백나무와 관련된 자료를 쉽게 찾는 데 도움이 되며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솔빛식물원 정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